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수 여러분, 이 단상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수단 일동 차렷 경례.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덕구 60대 상비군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중앙축구의 윤상경님, 무궁화축구의 이경희님, 석봉축구의 신성규님, 대덕축구의 권흥섭님, 대덕축구의 유광근님, 대덕축구의 차순민님, 대화축구의 김종관님, 대화축구의 이락현님, 오정축구의 민병헌님, 오정축구의 서재식님, 고정축구의 유석종님, 비례축구의 강호산님, 법동축구의 김인영님. 네, 우리 대덕구를 대표하시는 대덕구 60들은 앞으로 뭐 전국대회 어디든지 놀라운 성적을 기원하는 의미로 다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덕구 축구연합회 박종길 회장님께서 대덕 60FC 축구단 단장님께 임명장 수여를 하겠습니다. 권흥석 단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임명장 대덕구 상비군 60대 단장 권흥섭. 이 사람을 국민생활체육 대전광역시 대덕구 축구연합회 상비군 60대 단장으로 임명합니다. 2015년 11월 29일 대덕구 축구연합회장 박종길. 이상으로 미약하지만 대덕구 60FC의 창단식을 마치겠습니다.